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왜 카메라를 켰냐면 제가 여기 이사 와가지고 피부염이 거의 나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피부가 괜찮아졌잖아요. 근데 최근에 피부가 또 이렇게 갑자기 뒤집어졌어요. 여기가 가장 심하고 약간 이렇게. 근데 이 증상이 뭔가 주사피부염 때랑 비슷한 거예요. 약간 좁쌀 같은 거 막 오돌도돌 이렇게 올라오고 왜 이럴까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처음에 생각한 이유는 피부 회복을 위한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 음식도 안 가리고 막 먹고 피부염 있을 땐 그나마 노력하는 척이라도 했는데 이제는 막 먹고 막 술도 많이 먹고 이러니까 좀 뭔가 디톡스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어제인가 어제 그저께 유튜브를 보다가 어떤 유튜버 분이 물에다가 오이를 넣어서 먹으면은 피부에 굉장히 좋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전에 마트 가가지고 오이를 사왔거든요. 오이 싫어하는 분들이 보면 질색팔색 하겠네요. 물을 이렇게 받았습니다. 살짝 연두빛을 띠는 <laughs> 이렇게 됐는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우려서 마신다 하더라고요. 맛은 그냥 오이 맛인데 나쁘지 않은데? 그냥 상쾌한 맛? 아, 뭘 발라야 되나. 그냥 이거 예전에 꾸준히 바르던 거 그냥 바를게요. 피부 상태가 이럴 때는 뭔가 최근에 쓰기 시작한 거 새로운 거 쓰기가 좀 걱정되잖아요. 네, 여러분 피부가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주사 피부염의 악몽이 또 떠오르기 시작하네요. 건조하고 간지럽고 따끔따끔하고 왜 이럴까? <laughs> 어제 술을 엄청 먹었거든요. 근데 난 집 때문에 주사 피부염이 생겼었다고 생각했잖아요. 근데 왜 이럴까? 술독이 오른 거 아닐까? 화장품 때문은 아닌 것 같아. 모르겠어요. 하여튼 아우 간지러워. 아 진짜 심하다. 어떡해? 아 근데 여기다가 뭘 올리기가 두렵다 두려워. 너무 건조해가지고 크림 하나 바르고. 피부에는 제가 알기로는 액체인 화장품보다는 이런 크림류가 낫기 때문에 얘를 바를게요. 이거 계속 이렇게 유지되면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항생제를 줄 테고 그러면 술을 못 먹겠지? 이거 뭐 알코올 중독자의 영상인가? 그건 아닌데 뭐 술 먹을 일이 있으니까. 근데 진짜 심하다. 어떡해? 엄청 심하네? 확실히 술 어제 먹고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내일도 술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. 아, 또 시작이구나 이거. 여러분 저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거 <laughs> 너무 심각한 것 같아가지고 약을 발라야겠어요. 엘리델은 스테로이드가 안 들어있는 피부과에서 처방받을 수 있는 연고입니다. 그래서 피부가 엄청 심각하네. 아휴, 빨리 나아야 되는데. 뭐야 이게 얼굴이. 전기장판을 안 켜고 잤더니 피부 상태가 아주 좋아졌다.
네, 여러분. 오늘이 11월 45분. 아니, 12월 19일. 제가 피부가 트러블 같은 것도 엄청 심했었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이걸 말하면 <laughs> 여러분들한테 혼날 수도 있는데 그 염증 같은 거죠. 올록볼록 튀어나오고 그거가 너무 심해서 가라앉히려고 어차피 병원 가도 연고랑 항생제 처방해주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니까 다래끼 약을 받아놓은 게 있었어요. 예전에. 거기에 이제 항생제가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 항생제만 먹었거든요. 그거 먹으니까 그런 염증 같은 것들은 가라앉았어요. 지금 좀 상태가 괜찮은데 이 붉은 게 너무 심한 거예요. 그리고 엄청 건조하고 가렵다기보다는 막 화장품 같은 게 닿으면 되게 따갑고 너무 건조해서 막 하얗게 각질처럼 막 뱀 비늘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피부가 좋아지지가 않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전기장판도 조그만 걸 사서 발 쪽에만 하고 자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도 술도 안 먹고 했는데도 여기 이사 와서 피부가 좋아졌는데 또 갑자기 이렇게 되고 심해지는 건 뭔가 원인이 있을 거잖아요. 제가 10월 달부터 수영을 시작했잖아요. 그 수영장 물 때문이라는 의심이 생겨서 검색을 해보니까 피부가 이제 예민한 사람들, 피부염이 있는 사람들은 아토피라든지 피부 건조증, 습진 뭐 이런 것들이 더 악화될 수 있다 하더라고요. 제가 지난주에 화수목금 풀로 나갔거든요. 그러니까 피부가 더 안 좋아지긴 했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시기가 맞물리는 거예요. 지금 수영장 물 때문이라고 확신은 못하는데 그래가지고 이번 주부터 일단 수영을 안 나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막 수영 저변까지 조금 이제 할 줄 알게 됐고 했는데 아쉽지만 뭐 얼굴이 중요하다 생각해서 수영을 안 나가볼 생각이에요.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아서 한번 찍어봅니다. 여기 막 광이 막 나는데 이거 봐. 그리고 제가 술 먹고 와가지고 여기 빨갛죠? 저는 술 먹으면 빨개집니다. 진짜 신기하게 여기만 무슨 물안경 쓴 것처럼 이렇게 경계가 뚜렷하게 이렇게 집니다. 그래도 피부가 너무 제 기준에서 너무 좋아 보여요, 지금. 네, 여러분 2023년 3월 25일입니다. 네, 딱 봐도 아시겠죠? 일단 말해보자면 앞에 작년 말쯤에 피부가 또 발병이 돼가지고 원인이 뭘까 하다가 수영 때문인 것 같아서 수영을 바로 그만뒀더니 바로 좋아졌고요. 피부가 정말 깨끗해졌었어요. 제가 수영 그만두고 피부가 정말 좋았었는데 그때 이제 영상 이제 다른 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관리하는 법 좀 알려달라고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렸는데 뭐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따로 관리한 게 없거든요. 의심되는 원인을 제거했더니 좋아졌습니다. 뭘 먹어서 좋아지고 뭘 발라서 좋아지고 이런 거 없습니다. 처음에 발병했던 거는 집 때문이었잖아요. 그 집 때문만이 아니라 뭐든지 원인이 될 수 있는 걸 만나면 언제든지 그게 발병할 수 있는 피부구나. 그러니까 피부 자체가 정말 민감하고 좀 이상한 피부구나. 그걸 느꼈어요. 내가 집을 이사 간다고 해서 이걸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고 평생 뭔가 그런 요인이 될 수 있는 것들을 피해야 되는구나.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아무튼 수영 그만두고서는 정말 깨끗해졌고 근데 또 이렇게 됐네요. 지금 제가 여기는 새 집으로 이사를 왔어요.
네, 근데 피부가 또 이렇게 됐네요. 처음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그 집이 이제 좀 오래되고 뭐 곰팡이 뭐 이런 게 있었다고 쳐요. 집 때문인 것 같아서 바로 본가로 들어갔더니 바로 또 좋아졌죠. 여기는 새 집인데 여기 새집 증후군인가? 집 때문에 됐다고 해서 이사 갈 수도 없어요. 일주일 전에 이사 왔기 때문에. 주사피부염 저는 초기 증상이 이렇게 코랑 나비존 여기부터 시작되거든요. 굉장히 여기가 상태가 안 좋아요. 막 진물 나듯이 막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래서 깝깝한 상황인데 집 때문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럼 또 뭐 때문일까? 지금 몇 년째 이걸 고생을 하고 있잖아요. 병원을 다녀도 항생제 먹으면 그때뿐이에요. 그 원인을 없애줘야 되는데 그 원인을 찾는 게 정말 너무 힘들잖아요. 모두 아실 거예요. 아, 그 전에는 이제 집이었고 이제 수영이었고 이젠 또 뭘까? 근데 또 이렇게 하필 새 집으로 이사 온 시기랑 맞물려가지고 이 집 때문이면은 진짜 큰일이잖아요. 어떻게 일주일 전에 이사 왔는데 또 나가? 깝깝하네요. 액정으로 보는 제 모습이. 딸기코가 됐어요 또. 아, 일단은 뭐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한번 해보는 걸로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하고요. 주사 피부염에서 벗어날 수 없다. <laughs> 너무 씁쓸하지만 그렇네요. 정말 징글징글하네요 이거.